가족끼리 돈 좀 주고받은 게 뭐가 문제냐고요. 지금 그 생각 수천만 원짜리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통장을 국세청이 들여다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행복한 노후정보입니다. 오늘은 노후를 준비하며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세금 정보, 특히 가족 간 자금 이동, 현금 인출 시 발생할 수 있는 세금 문제와 국세청의 감시 시스템에 대해 아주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가족끼리 돈 주고받는 건 괜찮겠지? 설날에 세뱃돈 주는 것도 문제가 돼? 자식 결혼할 때 전세 자금 좀 보태주려는데 이거 세금 내야 돼? 이런 질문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잘못하면 그 선의의 거래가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현금 이체, 국세청은 어디까지 알고 있을까? 먼저 가족 간 계좌 이체, 그 중에서도 현금성 자금 이동은 국세청이 민감하게 지켜보는 분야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천만 원을 송금했다고 해보죠. 이때부터 금융정보분석원 에프아이유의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금융기관은 천만 원 이상 자금 거래를 자동으로 에프아이유에 보고하게 되어 있고 이 자료는 국세청으로 연결됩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 원 밑으로 쪼개서 구백만 원씩 보내면 되겠네. 하지만 이 역시 의심거래로 간주됩니다. 구백만 원을 일주일에 한 번씩 혹은 하루에 한 번씩 반복적으로 이체하면 그 규칙성과 빈도로 인해 국세청은 증여 회피 시도로 판단하게 되죠. 실제로 한 유튜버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구백구십구만 원을 자주 보내는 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한 번에 명확하게 보내고 증여세 신고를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럼 명절 세뱃돈은 어디까지 괜찮을까? 설이나 추석 같은 명절에 아이들에게 주는 세뱃돈 걱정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수준이라면 문제 없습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생 조카에게 오만 원, 많아야 십만 원 수준의 세뱃돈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같은 초등학생에게 백만 원을 줬다면 이건 국세청 입장에서도 사회 통념적으로도 증여로 보일 수 있습니다. 세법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금액은 증여로 보지 않는다. 이 문장은 분명하지만 애매하죠. 왜냐하면 사회 통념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그래서 의심받지 않으려면 애초에 금액의 규모를 조심하는 게 최선입니다. 자녀의 주택자금 지원, 어디까지 가능할까? 요즘 자녀들, 특히 결혼을 앞둔 자녀에게 부모가 전세자금이나 주택구입 자금을 지원해주는 경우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들이 팔억 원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해볼까요? 이 경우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게 되는데요. 이 서류는 자금의 출처를 세세하게 밝히는 문서입니다. 만약 여기에 현금으로 이억 원이 적혀 있다면 국세청은 이 자금의 출처를 조사하게 됩니다. 부모로부터 받은 돈이라면 증여세 신고가 필요합니다. 혹은 대출을 받아 마련한 것이라면 대출 증빙 자료가 필요하죠. PCI 시스템 국세청의 오 년치 추적 기술. 자, 이제 국세청이 어떻게 자금의 흐름을 추적하는지 좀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국세청은 PCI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 가지 요소를 종합해 자금 흐름을 추적하는 시스템입니다. Property 자산, consumption 소비, 인컴 소득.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최근 오 년 동안 연봉 일억씩 총 오억 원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에 삼십억짜리 아파트를 사고 카드 지출 오억 원을 했다면 누가 봐도 삼십억, 오억, 삼십오억 원이 필요한데 수입은 고작 오억. 그럼 나머지 삼십억 원은 어디서 왔을까요? 국세청은 여기서 차액을 들여다보고 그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증여로 의심될 경우 세무조사에 들어갑니다. 세무조사, 어떻게 진행될까? 세무조사는 보통 사전 통지 후 십오 일 이내에 진행됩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 사전 통지 없이 바로 들이닥치는 조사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대개 명백한 증거가 확보되었거나 불법 증여 사실이 이미 확인되었을 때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무대리인과 빠르게 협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신속하게 인정하고 소명 절차에 협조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증여가 아니라면 차용증이 필수. 자녀에게 돈을 빌려주는 형태로 자금을 지원하고 싶다면 꼭 차용증을 작성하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차용증의 상환기간 명시, 법정 이자율 사 점 육 퍼센트 적용, 이자 입금 내역 증빙. 예를 들어 일억 원을 자녀에게 빌려줬다면 이자만 해도 연 사백육십만 원, 월 약 삼십팔만 원입니다. 이걸 계좌로 실제 송금하고 입금 내역을 남겨야 증여가 아닌 대여라는 증거가 됩니다. 현금 보관, 현금 인출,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분도 계실 겁니다. 계좌로 하면 다 들킬 테니 그냥 현찰로 보관하자. 실제로 일부 고액 자산가들은 금고에 현금을 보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동산을 살 때 현금으로 계약금이나 잔금을 지급하면서 출처를 밝히지 못하면 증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자금조달 계획서에는 현금 등 그 밖의 자산 항목이 있는데 여기서 아버지가 금고에서 일억 꺼내줬다고 하면 증여로 보일 수밖에 없죠. 현금을 감추는 방법은 이제 세무 리스크가 훨씬 더 큽니다. 증여세 신고, 대출 활용 방법은? 증여세를 피하기 위해서는 대출을 활용한 자금 마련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삼억 원을 주고 싶다면 일억 원은 직접 증여하고 증여세를 신고하고 나머지 이억 원은 은행 대출 또는 부모에게 빌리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역시 차용증과 이자, 송금 기록, 그리고 은행에서 받은 대출이라면 대출 계약서와 이자 납입 내역입니다. 이런 자료들이 쌓이면 세무조사 시 증여가 아님을 소명할 수 있습니다. 핵심 요약. 가족 간 이체는 천만 원 이상 시 에프아이유에 보고됩니다. 구백만 원 이체라도 반복되면 의심거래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명절 세뱃돈은 사회 통념상 허용되나 초등학생에게 백만 원은 위험합니다. 부동산 취득 시 자금조달계획서로 인해 증여 사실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오 년치 소비, 자산, 소득을 분석하여 세무조사를 실시합니다. 세무조사 시 빠른 인정과 소명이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자금을 줄 땐 차용증, 이자, 입금 기록 필수입니다. 현금 보관은 이제 더 이상 안전한 절세 수단이 아닙니다. 마무리하며 노후 대비 가장 중요한 건 합법적인 자산 이전. 노후를 준비하며 자녀에게 자산을 이전하거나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는 일은 당연히 부모 세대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시대는 변했고 국세청의 시스템도 에이아이 기반 분석과 자산 추적 시스템으로 진화했습니다. 이제는 가족 간 거래도 철저한 준비와 세금 지식 없이는 큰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사랑을 전하는 방식 현명하게 법 테두리 안에서 안전하게 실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노후 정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노후 자산을 지키는 가장 똑똑한 방법들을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